이쪽에 그 밤새 비가 많이 내려가지고 제가 아침에 물을 쓰려고 그러니까 물이 안 나오길래 골짜기로 와보니까 이게 그 호스가 다 휩쓸려 가지고 저 위에서 내려왔는데요. 여기 그 뭐 어지간한 비는 괜찮은데 비가 많이 올 경우는 이 호스 설치한 게 다 파헤쳐 가지고 다시 설치를 해야 됩니다. 그나저나 비가 많이 왔네요. 이거 물은 뭐 당분간 며칠 또 못 써요. 이게 물이 토사가 가라앉아야 되기 때문에. 그나저나 뭐 비 피해는 없는데 그다지 뭐 정원의 꽃들을 뭐 이런 것 좀 서울에 이번에 물난리 나가지고 어려움 당하시는 분들 심심이 위로의 말씀을 전해드리고 싶습니다. 저도 이런 데 살아서 그 물난리가 얼마나 무서운가를 알죠. 순식간에 집어삼키거든요. 뭐든지 적당히 해야지 지나치면은 힘들죠. 뭐 그나저나 <laughs> 물소리는 좋기는 좋네. 또 들어보니까 비가 계속 내리고 있습니다.